최근 전국적으로 기록적인 폭우가 쏟아지면서 이재명 대통령이 재난점검회의를 주재했습니다. 인명 피해를 막기 위해 정부의 철저한 대응을 주문하며 특히 오산시의 옹벽 붕괴 사건에 대해 깊이 있는 검토를 요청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중앙재난안전상황실 서울상황센터에서 집중 호우 대처 상황 점검회의를 진행했습니다. 행정안전부와 소방청, 피해 집중 지역의 지자체장들을 소집하여 비피해를 최소화할 대책을 합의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특히 비공식 회의에서는 오산의 옹벽 붕괴 사고에 대한 경위를 집중적으로 파악했습니다. 붕괴 조짐이 있었던 상황에서 도로 통제가 이루어지지 않은 점에 대한 의혹을 지적하며 직접 사실관계를 확인하고자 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이러한 재난 대응 방식에 있어 행정의 책임을 강조하며 행정안전부를 포함한 모든 기관의 자원을 총동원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는 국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하는 그의 정책 방향을 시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대통령은 정부의 복구 지원 대책 마련에 힘쓴다고 밝혔습니다. 피해를 입은 국민들이 가능한 한 빨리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충분한 보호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